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JK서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마피아 같은 등등의 게임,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든 이런 게임 고멤 모집합니다. 아, 고멤 모집을 하려고 이렇게, 뭐지 왜 나 여기로 들어가지? 모집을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일단 아, 아이고 <clears throat> 이름을 좀 바꿔야 돼. 어디 있지? 고멤구해요. 네. 네. 제 스킨 이거는 건 알고 있죠? 얼굴 좀 보여줘. 이놈 얼굴을 안 보여주네. 이차, 이차, 이차. 네. 일단 고멤 신청 방법은요. 그 제가 이제 뭐 유튜브에도 올릴 거고 그리고 게임캐스트에도 올릴 거예요. 올리면 자, 거기에 뭐라고 적어주시면 되, 되냐면 이름 그리고 성별, 아이고 성별 그리고 카톡 아이디, 그 뭐지 컴퓨터 마크나 컴퓨터 게임으로 하는 걸 신청하실 분은 스카이프 아이디도 스카이프 아이디도 알려주세요. 그렇게 하실 분들은. 네. 아, 그 다음에 또 알려주셔야 하는 건요. 음, <clears throat> 닉네임이에요. 게임 이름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자, 신청하는 법. 자, 신청하는 법. 하는 법. 네, 신청하는 법은요. 제가 유튜브랑 게임캐스트에 다 올린다고 했죠? 네, 그 채팅 치는 곳에 이름, 성명, 카톡 아이디를 알려주시고요. 스캅 아이디는 컴퓨터로 게임을 같이 컴퓨터 고멤을 하실 분은 스캅 아이디를 알려주셔야 돼요. 닉네임은 게임 이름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닉네임도 알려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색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좋아하는 색. 네, 저는 어, 이 보라색, 보라색. 이건 무슨 색이냐? 이거 분홍색이냐? 아, 자홍색이구나. 전 보라색을 좋아해요. 보라색 빼고 선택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이걸 알려, 이걸 저는 색을 말해달라고 하는 거냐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해서 막 그 뭐 탈출맵 같은 거 할 때나 그거 거. 섭 여실 수 있는 분만 구매 신청해주세요. 저 섭 열 줄 몰라서. 섭돌이 하실 분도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이, 제발 제발 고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laughs> 섭 여실 수 있는 분 오세요. 컴퓨터든 핸드폰이든 마크에서 섭 여실 수 있는 분 꼭 오세요. 안 오면 나 고멘 신청하나 많아요. <laughs> 그럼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거 기억해요. 꼭, 꼭 이거 시청하는 법. 신청 <coughs> 이름, 성별, 카톡 아이디, 직업 아이디, 닉네임, 좋아하는 색 알려주세요. 꼭꼭 꼭꼭 약속해. 네, 여기서 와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